안녕하세요, 명입니다. 오늘은 그 스타렉스 캠핑카에 궁금하신 부분들이 많으셔서 사이즈에 대해서 roof rack이 됐던 침상이 됐던 수납함이 됐던 그런 사이즈들을 한번 전부 재보도록 할게요. 먼저 침상 변환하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제 도착하시면 일단 짐들은 뭐 바깥에 빼놓는다 치고 앞좌석을 최대한 앞으로 좀 당기셔야 전체 침상이 가능하세요. 의자를 앞으로 최대한 당기시면 됩니다. 등받이도 앞으로. 카인드 캠핑카의 앞뒤 보기 2열 의자는 이렇게 레바가 이쪽 오른편에도 있고 운전석 쪽에도 있고 조수석 쪽에도 있고 이렇게 당기는 끈들이 있습니다. 이걸 이용해서 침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픈이 되고 여기도 당기고 내려주시면 하다가 됩니다. 이 상태에서 뒤쪽을 보게 시트를 만드시려면 위에 침상을 올려주시고 아래 레바를 당기고 내리고 이렇게 해주시면 딱입니다. 2열 의자를 앞뒤로 움직이는 레바는 여기 밑에 보시면 요 동그란 레바가 있습니다. 요거를 밑으로 내리셔서 이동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전체 침상 사이즈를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끝에는 132cm. 이쪽이 아마 가장 좁은 부분이 될 거고요. 이쪽 편으로 가면 조금 더 넓은데 132면 뭐 널찍하게 잘 수 있는 부분이 있죠. 이 매트리스 두께는 4cm 정도 나오고요. 다음은 수납함 크기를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캠핑카에는 오른쪽이 수납함이고요, 왼쪽이 청수통입니다.
일단 가로 길이가 36cm, 깊이가 105cm, 아래로 깊이는 15cm 정도 나오네요. 이쪽 왼쪽이 청수 탱크가 들어가 있고요. 청수 탱크는 40리터. 이쪽에 뭐 수납은 아니지만 약 78cm 정도 길이가 되고요. 폭은 오른쪽하고 동일하면서 이쪽에 샤워 호스하고 뭐 약간의 뭐 짐 실을 수 있는 공간이 18cm 정도. 그리고 트렁크 등의 크기 같은 경우에는 골반 27cm에 6cm 정도 크기고요. 야간에 조금만 가지고 후방 텐트나 아니면 여름에는 그냥 밑에서 사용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시청자분들이 가장 궁금하셨던 지붕에 있는 roof rack 같은 경우에 크기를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Roof rack의 전체 크기가 280 길이가 나오고요. 폭은 150cm 정도 나옵니다. 280에 150인데 높이 같은 경우는 고정 부분을 제외하고 17cm 정도 높이고요. 전체 전고가 roof rack까지 해서 2m 7cm, 그러니까 2m 10이 조금 안 되는 부분이 있어서 2m 10 주차장에는 뭐 여유 있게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대신 제가 상봉동에 코스트코를 갔다 왔었는데요. 거기는 올라가는 길이, 주차장 가는 길이 오르막이라서 똑같이 2m 10cm지만 오르막 올라가면서 이게 roof rack이 닿는 부분이 있어서 상봉동 코스트코에는 가지 못할 것 같아요. 갔다가 저도 후진을 해서 한참 고생했습니다. 뒤보기를 했을 때 왼쪽 공간이 얼마나 남는지 한번 그 사이즈 한번 보여드릴게요.
뒤보기를 했을 때 여기 사이 공간이 지금 34cm가 나옵니다. 그리고 이게 의자가 2열 시트가 앞뒤가 55cm예요. 55cm라서 앉아서 뭘 먹거나 쉴 수 있는 공간은 충분히 될 것 같아요. 이번에는 리프팅 테이블 크기를 한번 크기하고 높이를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은 사용하실 때는 이거를 이쪽 뒤 공간에 이렇게 붙여놓고 앉아 계시면 공간 차지 안 하고 좋습니다. 여기 손잡이가 구멍이 있어서 이걸로 이렇게 올려주시면 이렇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뒤로 기대서는 이게 테이블이 좀 멀고요. 그만큼 공간이 앞뒤가 넓어서 의자를 뒤쪽으로 조금 더 하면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테이블 크기는 가로가 116cm, 세로가 41cm입니다. 둘이 앉아가지고는 여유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조금 비좁게는 3명, 아니면 이쪽에 둘, 이쪽에 둘, 그렇게 앉을 수 있습니다. 높이는 56cm. 근데 이 테이블이 뭐 먹을 때는 상당히 편한데요. 조금 아쉬운 점은 저희가 이용을 해보니까 둘 있을 때는 테이블이 이렇게 길 필요가 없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갖고 요게 요만큼 없으면, 요만큼만 테이블이다 그러면 지금 뒤쪽에 냉장고가 있고 수납함이 있고 하다 보니까 여기 앉았다가도 뒤쪽으로 자꾸 차에서 생활을 할 때 왔다 갔다 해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문을 열고 돌아서 가면 되는데, 요 안에서 이제 만약에 비가 온다든지 춥다든지 그럴 때는 여기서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여기 공간이 좁아서 그게 조금 아쉬운 부분이긴 하더라고요. 대신 테이블이 넓으니까 뭐 편하게, 넓게 편하게 쓸 수 있는 부분이 있죠.
그리고 식탁 밑에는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그렇게 크지 않은 공간이고요. 이쪽은 2열 헤드레스트는 거의 저희가 사용을 하지 않아서 헤드레스트하고 조립식 이동식 화장실하고 노래방 마이크, 그리고 저쪽 거는 냉장고 220 가정에서 사용할 수 있는 아답터를 그렇게 넣어놨고요. 이쪽은 거의 건드리지 않는 공간인 것 같고, 여기는 아직 뭐를 넣어야 될지 정하지 못해서 지금 비워둔 상태고요. 침상 깊이는 요 수납함의 깊이는 저쪽 수납함하고 비슷하게 32cm, 32cm에 30cm 정도. 앞뒤 공간은 35cm 정도 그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좀 카인드 캠핑카에 바라는 점이 있다 그러면, 여기 보시면은 고무 같은 거 붙여 놓은 게 보이실 거예요. 여기 총 6군데를 제가 붙였는데, 처음에 출고를 하고 집에 돌아오는 게 보니까 이 테이블이 저 침상 틀하고 쇠다 보니까 부딪혀서 소리가 좀 이런 소리가 운행 중에 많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붙여놨는데, 제작하시면서 저쪽에 고무 테이프라든지 그런 것들을 붙여주셔서 이제 소리가 조금, 아무래도 캠핑카다 보니까 소리가 안 날 수는 없지만 이런 부분은 간단하게 그렇게 처리를 해주시면 소리가 안 날 것 같아요. 지금 사용하시는 분들도 이렇게 고무 같은 걸 대주시면 조금 조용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 전자레인지는 이게 처음 <laughs> 보여드리는 것 같은데 짐을 지금 다 빼서 공간이 생겨서 보여드리는 거고요. 이 테이블 밑에, 리프팅 테이블 밑에 이렇게 아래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크기가 자그마하니까 쓰는 데는 문제는 없고요. 유리판으로 저렇게 돼서 가정용하고 동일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밑에 있어서 조금은 불편하긴 한데 전자레인지 사용 용도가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잠깐 한 번씩 사용하는 거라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테이블이 후면부 수납함에 들어가 있는 테이블이고요. 외부에 나가서 쓰거나 여기 침상에서 놓고 사용하는 거 아마 저희 영상에서 보셨을 것 같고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78cm에 36cm. 이제 외부에서 아무 다른 테이블 없이 요거 하나만 사용하기에는 좀 부족한 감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도 접었다 폈다 하는 캠핑박스 그런 거를 구매를 해서 같이 놓고 아마 다음번에 사용을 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네, 오늘 캠핑카 사이즈 여기저기 재드렸는데 어떻게 궁금하신 사항이 조금은 풀리셨나요? 네, 조금 풀리셨다니 다행입니다. <laughs> 다음번 차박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